예. 대정동 홈플러스예요. 대전. 아, 대전동 모다 아울렛. 홈플러스 옆에 있는 거. 대전 월평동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대전 대정동 모다 아울렛으로 의류 박스, 오늘 의류만 옷 두 탕 하는데요. 가까워요. 여기 그 의류 운송하는데, 이제 제가 드릴 얘기는 뭐냐면은, 아, 귀찮, 아, 그, 음. 그 지금 대전, 대전에 그 탄방동 홈플러스하고 둔산동 홈플러스가 있어요. 그 홈플러스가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저는 이거를 한 팔 년 전, 십 년 전부터 제가 예상을 했었던 건데, 뭐냐면 그 무렵 때부터 그 가가호호 집으로 물건을 배송하는 서비스가 생기기 시작했었어요. 어우, 추워. 무슨 얘기냐? 이제 마트나 매장에 직접 사람들이 가질 않아요. 갈 이유가 없어. 인터넷으로 주문하면은 이제 바로 집으로 배송이 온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누가 마트에 누가 갑니까? 무거운 거를 들고 집까지 차에다가 바리바리 싣고, 이제 그러는 시대는 끝난 거예요. 즉 코로나도 한 몫을 한 것도 있지만은 이제 매장에 사람들이 오지 않아요. 마트에. 그러면 굳이 매장을 비싼 땅에 세워서 거기에서 운영을 할 이유가 절대 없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변두리 지역에 창고 얻어가지고 물건 적재해 놓고 인터넷 주문 들어오면 그걸로 이제, 예, 주문, 주문 온 거 이제 확인해가지고, 예, 주소로 배송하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둔산동 홈플러스하고 탄방동 홈플러스가 매각이 됩니다. 결국은 없어지는 거예요. 이제 이마트 좀 전에 월평동에서 요거 의류 박스 싣고 온 거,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어떨지 모르겠는데요. 아마 별반 차이 없을 거예요. 향후 코스트코 요런 마트들도 이제는 배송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, 거기도 아마 배송 서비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제 굳이 목 좋은데 비싼 땅에 그런 건물이 들어설 이유가 없죠. 그럼 이제 매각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물론 코로나도 한 몫을 했지만 점차 세상이 그런 식으로 변해요. 이제 사람들이 쇼핑을 가서 옛날처럼 뭐 물건을 고르고 이럴 이유가 없어요. 물건이 정해진 공산품으로 뭐 인터넷 찾아보면 똑같은 거 다 나오기 때문에 농산물부터 해가지고 공산품 전부 다 식료품까지, 예, 이제 그런 세상이 됐어요. 마트 매장 직접 찾아가서 사람들이 고르고 뭐 얼마냐고 묻고 정가, 정가가 있기 때문에 얼마냐고 묻진 않지. 이제 옛날에는 얼마냐고 묻기도 하고 매장 가서 흥정도 하고 이랬는데 이제 흥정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정찰제로 바뀌면서 흥정이 없어지고 정찰제로 하면서 사람들이 쇼핑을 했는데 이제는 쇼핑도 안 해, 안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. 왜? 정찰제가 됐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면 집으로 배송을 해주기 시작하는 시대가 됐어요. 다시 말해서 매장이 필요 없는 시대가 됐다. 예, 오늘 방송은 그 내용이에요. 대전 홈플러스 두 군데가 없어진다. 예, 저는 이제 요 대정동에서 요 의류 박스가 하차가 마치면 이제 집으로 가면 돼요. 박스 적재하고 있죠. 여기가 대전 대정동 모다 아울렛. 여기도 의류 매장인데 글쎄요, 이런 의류 매장도 조만간 없어질 것 같아요. 인터넷으로 주문하면은 다 오는데 되겠어요? 어쨌거나 방송 마칠게요. 보다시피 여기 깜깜해요. 집에 가면 새벽 한 시쯤 될 것 같아요. 방송 마치겠습니다.